똑바로 가야 돼.
아, good shot.
야, 엄청 걸리는구만. 좌측으로 한 30m 나가겠네.
잘 맞았는데, 아이고, 아까워.
Rough.
아, 미스 샷. 죽진 않는데 거리가 안 나네.
페어웨이. 나보다 난데?
채가 돌아갔어. 채가 돌아갔어.
나보다 나요. <laughs> 나 러프야.
가제트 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살짝 뒷바람. 뒷바람인데 뒤로 가도 오르막 퍼팅이네. 아, 바깥쪽 맞았다. 아씨.
돌아 들어오면.
제발, 제발. 그렇게 돌면 안 돼. 거리는 맞았다. 아, 이거 더 많이 가는데? <laughs>
Apron.
퍼팅.
뒷바람이 세긴 세다.
퍼팅 가능.
잘못 맞았는데 190 간 거 보면 바람이 세긴 세네. 야, 오버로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깥쪽 맞았어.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아이고, 이 깠다.
Fairway.
러프 해놓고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풀이 높으니까. 좋다. 너무 많이 간다. 바람 타나 봐. 아, 바람이 세긴 세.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오르막 퍼팅. 야, 살살 쳤는데도 바람 때문에 엄청 간다. 아, 약하다.
공격적인데 왜 10m예요? 12m 쳐야지.
아, 에이프런이라?
예.
아, 그런가? 두 칸이었냐?
아니, 한 칸, 한 칸이었던 것 같은데?
Apron?
퍼팅은 마무리까지 한 번에 아시죠?
에이프런?
그러네. 네 말이 맞다. 아니, 근데
아니, 공격적이라고 해놓고 <laughs> 왜 약하게 치나.
지금 터치도 되게 약하게 쳤어.
이상하다.
터치도 한 8m 느낌이었어.
공격적인데 왜 이렇게 약하게 친다 그러지? 나이스 버디!
NS가 에이프런일 때 계산을 잘 못하겠어.
성공하셨군요.
그냥 1m면, 한 칸이면 1m 더 보라고 하던데?
한 칸이 그렇게 치는데 느낌이 이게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기통찬 이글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씨, 한 컵이었는데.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이 끝날 때까지 이걸 한번 해놔. 나이스.
짧어?
아, 오.
짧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버디!
와,
축하합니다.
내리막 타고 잘 내려가네.
오르막이었는데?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야.
와.
1번 홀입니다. 화이팅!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왼쪽으로 꺾인 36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야, 저거 벙커 수상한데 벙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야, 이거 백스핀 많이 먹었다. 3초 먹었네. 220밖에 안 갔겠다. 220.
정확한데?
Fairway.
오.
백스핀이 영향을 많이 주니까.
야, 헤드 스피드는 그냥 무조건 50대가 나오네.
가제트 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좀 살살 쳤는데?
아, 안 돼. 아, 벙커 안 돼.
쳐! 뻥전? 뻥전, 뻥전, 뻥전!
제발. 야, 거리도 안 나가.
뻥전, 뻥전.
다행이다.
오, 내가 거리 졌어.
야, 벙커
<laughs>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올리다가 헤드 밑에 맞았어.
내가 거리 졌어.
오른쪽이 오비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야.
아우, 또 열렸네. 아, 나.
카트길. 야, 바람 탔는데?
들어오죠, 이거는. 핑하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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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의 야, 야, 까뜩했다고 밑에까지 내려왔으면 너 100m
럭키.
아, 이거
굴러 내려왔다.
가제트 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공을 못 찍어 누르네. 아, 다 터져나가네. 터져나가.
150, 160. 야, 이제 바람 안 타냐? 이씨, 야, 180 가게 생겼네.
어우.
와, 10m를 더 가네.
내가 봤을 때는 탄도 때문에 멀리 가는 거야.
맞아, 맞아.
12도잖아.
Fairway.
그지.
12.8도잖아.
6번이면은 20도는 쳐야 되는데. 야, 공에 도장 찍힌 거는 내 공이다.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보면은, 아, 이게 왜 12도가 나오냐. 이게 오르막이라 그래. 이야, 오, 흐르나 봐. 오, 오, 들어가. 에이, 멈추네.
Concede.
백스핀 많이 먹었냐? 3천인데? 왜 멈추지? 안 내려가고? 뭐 내려갈 줄 알았는데.
일부러 좀 런으로 쳤는데 에이프런 쪽 맞으면서 튀었어, 공이 한번.
아, 야, 내가 문제다, 내가.
가제트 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막았다.
아니, 이게 어떻게 오르막이냐고?
파로. 잘 막았다, 파로.
야, 이게 어떻게 오르막이냐고.
올라갔다 내려가네. 올라갔다 내려가. 오.
아이, 짧으면 안 되는데. 아우.
그 언덕을 못 넘었나 보다.
씨, 거리가 15였네. 아, 뭐니?
Concede bogey.
문댔어, 문댔어. 보기를 여기서 하네.
아, 첫 보기 아니에요?
아이씨, 첫 보기.
첫 보기. 아, 난 보기맨인데
아이씨. 아니, 채를 문댔어.
로딩
지금 이렇게 툭 안 밀어주고. 아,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항상 아이언이 안 좋네.
지금 치실 홀은 135m 거리의 파3홀입니다.
145 쳐야겠다. 야, 145.
항상 아이언이 안 좋아.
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필요할 수 있어요.
145나 150 쳐야겠다.
아, 야, 탄도가. 야, 그린 나갔네.
아,
탄도가 나갔네. 안 나가네?
F, A, I, 페어웨이.
아씨, 열렸네. 아, 똑바로 치려고 그러면 이렇게 돼.
아, 오늘도 여전히 임팩이 안 되네. 아,
똑바로 치려고 그러면 페이. 오! 오! 오, 컨시.
조금 열렸네. 아, 똑바로 쳤어야 되는데.
오, 세다. 감아쳤어, 이씨. 아, 그럴 줄 알았다. 아, 감아치면 세. 아, 제발 뒤에 라이 좋기를. 세콤이네, 세콤이네. 약해. 아!
우와. 우와.
아, 씨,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와.
3m 한 컵 봤더니 그 반 컵만큼 안 들어간다.
좌측 배치.
기통찬이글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씨. 야, 한번 보기 시작하니까 연속 보기를 하는구나, 그냥.
좌측 끝 한번 봤어요.
나이스 파.
똑바로 공격적으로 빡.
Nice par!
빡빡빡. 아니, 이 평일인데 꽉 찼어.
응.
방이.
그러니까 취소하고 다 온 거지.
<laughs>
내가 이것 때문에 열받았다니까.
이번 핀으로는 201m 거리에 파5홀입니다.
뭐 세게 쳐도 주고 어떻게 칠 수가 없어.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그렇다고 200m 끊어가든가.
저희가 너무 좁네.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200m 끊어가면 돼. 살으려면. 살으려면 200m 끊어가.
에이, 도전해야지.
남자 가오가 있지.
그럼요.
죽어도 해저드로 죽어라. <laughs>
아, 똑바로 가면 죽어.
똑바로 가면 죽어.
아, 똑바로 가면 죽어.
야, 해저드라니까 오비로 쳤어.
OB.
아, 안 돼. 야.
아, 이건 조금 드로우가 걸렸는데? 살짝 걸렸는데?
아, 그린에 바람이.
아, 이렇게 보여주는 거면 나가는 거지. 어, 들어왔어! 와.
어이구, <laughs> 간신히 살았다.
우와.
간신히 살았다.
그러니까 드로우가 살짝 걸려서
그나마 드로우 살짝 걸려서 살았다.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갔으면 죽었다, 죽었어.
여기는 501m 거리에 파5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똑바로 가면 죽는다.
이거 살았어, 살았어.
죽은 거 같은데?
아, 바람 타고.
아, 딱 거기네. 씨. 물에 빠지는 데야, 딱.
안 돼. 해저드.
오비, 오비.
뭐 거기 오비야?
OB.
아, 여기서는 드로우가 아예 안 걸리네.
그 경사 뒤에가 그거라.
Rough.
야야야야, 진짜 열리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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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나쁘지 않아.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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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Fairway.
오비 한 번, 아, 오비 두 번, 해저드 한 번.
2m 했는데 왜 박수가 그냥.
Not bad. Not bad.
아, 열릴 것 같더라. 지금 아예. 안돼, 백스핀 걸리면 안돼. 섰어, 섰어. 다행이다. 아, 찍어쳤어.
짤.
아, 백스윙을 했는데 너무 오버한 거야. <laughs> 그래서 이거 안 돼. 이렇게 치면은 큰일 난다 싶더니
멈추.
홀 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똑바로인데. 아이씨.
똑바로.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Nice par.
나이스 파요.
땡겼네?
어, 놀랬다, 야.
<laughs> 1.7도 땡겼는데.
Quadruple bogey.
양파면에스.
가제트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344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저 떨어지는 지점이 좁아서 그런가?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우측으로 가면 언덕이 가리고 그래서 그런가 보네.
참고하세요.
좋다.
아이쇼.
야, 야, 바람. 아, 바람.
아니, 아니, 아니. 좋다, 좋아.
아, 제발.
좋아요. 좋은데 왜 <laughs> 소리 좋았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스톱. 오케이.
완전 좋았는데.
그러니까 우측으로 출발해서 내려오면서 계속 바람 타니까. 씨. 아니, 어제도 그러더니 스탠드 딱 섰는데 씨 핀 위치 얘기하더라고.
기통찬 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그걸 좀 늦게 얘기하더라고.
긴장 풀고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그리고 깜짝 놀랐어. 백스윙 하려고 그러는데. 와, 최고다, 최고. 이렇게 쳐야 되는데. 와.
이 그렇지. <laughs>
<laughs> 야, 우리 둘 다 그냥 엣지에 딱
엣지에 딱 떨어졌어.
130m.
가제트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30인데 맥바니까. 아, 잘 맞았는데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야? 너무 잘 맞았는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수도 더 가면 안 돼. 오케이, 오르막 퍼팅.
Good shot, good shot.
딱 내가 생각한 대로 떨어졌다. 왼쪽에. 아, 머리 깠는데? 머리 깠는데 거리 맞았어.
아니야. 머리 안 깠어요.
어? 그래? 딱 소리 나길래.
머리 안 깠어. 공을 딱 타겟했어.
지금 눌렀구나.
공을 먼저 타겟했어. 바닥이 아예 안 맞았어.
야, 너
Nice shot.
아, 정확하네.
Nice 버디.
성공하셨군요.
아이고야.
AI네, AI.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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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빨리 간다는 느낌이었어.
에.
아, 살짝 왼쪽으로 가겠네. 반컵만큼 왼쪽으로 갔다.
우측, 우측.
그러니까.
우측 보고 쳤는데.
야, 예.
279m 거리에 파4홀입니다.
후반에는
슬라이스 바람 타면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람만 다오. 후반에는 사람만 다오.
참고하세요.
Nice shot.
똑바로 치려고 그러면 <laughs> 스피드가 줄어.
Nice, nice.
너무 너무 조준해서 때리는.
Nice, nice. 컨트롤 해야겠다, 컨트롤.
컨트롤 안 했는데?
컨트롤 툭 쳤잖아요.
야, 툭 쳤는데 69야?
갖다 댔어, 지금.
아, 부럽다. 부러워. 툭 쳤는데. 툭 쳤는데. 아, 짧다. 씨. 아,
아. 아이고, 씨.
그래도 다 갔다, 야.
아니.
똑바로. 어, 너무 세다.
아닌데?
아.
안 센데?
와, 지금 엄청 세게 맞았네.
안 센데?
오로가 세긴 세게 센가 보다.
기통찬이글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야, 30m를 몇 번 끌어가냐?
오르막 감안하세요.
들어왔다. 와. 와, 완전 공격적. 야, 깃대 안 맞았으면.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 지금 뭐. 어? 뭐야? 어!
<laughs>
뒤로 들어와서 뒤로.
얘가 흐를 것 같지? 움직이더라고, 살짝. 와, 놀래라. 오, 세게 쳐서 안 들어갈
와.
로딩 중입니다.
뻔했네.
와, 오늘 파3 one on 하나도 못했네.
기통찬이글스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180.
환장하겠네, 나. 아, 왜 이렇게 안 맞는겨.
175m 거리에 파3홀입니다.
180이다, 180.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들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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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이 얼마나 발생하려나.
와, 올라갔다. <laughs>
올라간 거에 만족?
에, 오늘 하나도 안 올라갔으니까. <laughs>
아, 열렸다. 아, 너무 가깝게 섰어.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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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이 흘러?
어? 어? 어?
어디까지 흘러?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디까지 흘러? 어디까지 흘러?
아니, 들어가는 거 핀이 저기, 어휴.
<laughs> 아니, 다시 거꾸로 돌아 들어왔네, 이렇게.
어, 그러니까. <laughs> 씨.
짧어?
오, 흘러. 아, 어, 그래도
Concede par.
Nice par.
nice, nice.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 셌네. 어?
들어왔어.
들어갔어? 오, 씨. 오, 씨, 안 휘길래 나 뒤에 지나가는 줄 알았어.
Nice.
지금 1m 더 보고 쳤거든. 그래서 셌구나 싶었거든.
보고 쳐야죠. 지나가게.
약간 오르막이라. 아, 지금
똑바로 해야지.
아, 안 돼. 그리 가면 죽어.
언덕이잖아요. 언덕.
어, 안 가네.
아하! 바람아 살려줘라.
어, 바람, 바람. 야, 바람 잘 들어오네.
바람아 살려줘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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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죽는다, 죽어.
지금 들어왔어.
와.
<laughs> 내 옆으로 온다더니 제일 멀은 데로 갔네.
3500 걸렸어. <laughs> 백스핀.
가제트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
이래서 드라이버 컨트롤 잘못하면 큰일 나. 아, 뒷땅 났다. 뒷땅 났어.
일단 컨트롤 다 갔어요.
백스핀! 에이, 어디까지 가니?
일단 컨트롤이 뭐 엄청 좋은데?
에이, 내리막. 어, 좋다. 핀발. 내려와야 되는데 백스핀 걸리나요? 그냥 뒤로 가네? 어, 뒤에 평지인가? 센가? 센가? 아, 약하네.
아, 약하네.
아, 내리막을 겁내서, 아유.
Nice.
Nice par.
뭐야?
잘 친다.
공 다 어디 갔냐? 이거 왜 도냐? 공 다 위에 찍혔냐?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중간에서 우측으로 흘러.
야!
어, 아!
Concede par.
Nice par요.
오, 씨, 됐다 싶었는데.
마지막에 엄청 요 1m가 엄청 먹었네.
어, 중간에서 우측으로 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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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가다가.
저기서 꺾였네. 아,
아, 하나 붙여야 되는데, 마이너스 4는 좀 그렇네.
가제트캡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제하고 똑같이 치네 이거. 어디를 했어야 되는데.
내리막.
아.
아, 야, 여기도 멀리건 하나 남겨놨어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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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라, 씨. 감기는 줄 알았네.
<laughs> Nice shot.
감기는 줄 알았네.
Nice shot, nice shot.
어.
와, 잘 쳤다. 잘 쳤어.
Good shot.
어우, 씨.
280,
안쪽 맞아서 감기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283.
아, 버디 예약. 와! 바람이 도와줘야 되는데. 다 가긴 다 가는데. 카트캔 맞고 앞으로 더 가나? 아, 야, 307m.
어림도 없네.
오호, 들어갔다 이거.
Concede, concede, 제발.
들어갔어.
아, 짧았어?
Nice.
에이, concede. 오, 너는 들어가겠다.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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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아, 좀 짧았다.
Concede birdie.
오, concede 버디. 오.
축하합니다.
퍼팅 안 하는.
아이고.
가제트 캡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제보다 잘 쳤나? 어제 3개 친 거 같은데 어제.
우측 끝부분 보시면 됩니다.
Nice.
너무 살살 쳤나 지금?
군요.
아유.
5언더.
야, 병이랑 친 거 중에 제일 잘 친 것 같다.
오늘의 MVP.
아유, 롱기하고 니어가 없어.
아이고. 온그린을 못했어 오늘.
그러니까 우리가 페어웨이를 안 가니까.